이번에는 구구단 게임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조장님이 상대팀 팀에 외칩니다. 한번 외치세요. 아무거나. 숫자 구구단. 네.
9.
뭐라고요? 뭐라고요? 다시 다시.
아, 구구단이군요.
네.
99.
네, 그렇죠. 하면 같이 외쳐야 돼요. 같이. 근데 네, 이 옆에 팀. 네. 그래서 조장님이 똑똑하셔야 돼요. 그래서 외치는 걸 같이 외쳐야 돼요. 틀리면 한 명이 틀린 거예요. 근데 생각할 시간은 2초를 드려요. 조금 늦게 해도 상관없어요. 근데 같이 외쳐야 돼요. 아셨죠? 준비, 시작!
8 9
그 다음에 바로, 아니, 그 다음 바로. 네.
9 9
조장님 바로. 야, 예. 아까 보니까 내가 여기 아까 이게 무슨 조죠? 파워조, 파워조. 아까 보니까 이 선생님 조장하고 싶었어. <laughs> 근데 남자가 다 일어나니까 그런 것 같아요. 네. 아, 예, 잘하셨어요. 다시 한번 외치세요.
7 8
56,
3 4 12 28 28
네? 16, 4, 9,
4, 9, 18.
말도 못하고.
아, 예, 예. 새로운 화법이 나왔습니다. 4, 9, 18. 예. 얼마나 욕하고 싶었습니까? 네, 아무 구구단이나 욕해요. 아, 잘하셨어요. 예, 근데 중요한 건요, 조장은 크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. 빠르게 할 필요 없어요. 9, 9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. 9, 9 이래도 상관없어요. 근데 크게. 그리고 말하는 건 똑같이 크게 하셔야 돼요. 아셨죠? 다시 한번 갈게요, 선생님. 이번 반대로 갑니다. 시작.
2 9
18, 21, 72, 4, 3, 12,
9 8 5 8
좀 생각을 하시니까. <laughs> 아우, 잘하셨어요, 잘하셨어요. 예. 5, 8, 40 힘든 거예요, 힘든 거. 5, 8, 40 정말 외우기 힘든 거예요. 9, 8, 72보다 정말 힘든 거예요. 네, 그렇죠. 예. <laughs> 여기도 다시 합니다. 시작!
3, 9,
네, 맞았어요. 근데 나머지는 안 했잖아요. 혼자만 튀지 마시고요. <laughs> 할 때는 아무리 조원들이 별로 안 예뻐도 좀 보세요, 서로. 뭐를 외칠지를 서로 봐야지 그래도 입을 맞출 거 아니에요. 혼자 외치지 마시고. 아셨죠? 네, 선생님, 시작!
36, 8, 2,
16 5 2
예. 5, 2, 10.
잘하셨어요, 잘하셨어요. 그래도 오이지라고 하는 게 다행이네요. 잘했어요. 다시 한번 갑니다. 크게 시작!
87 56 36 37 21 94
36 5 4
20 3 4 12
5 6
30 2 5
7 5 9
45
지금 여러분들이 상당히 잘한다고 느끼시죠? 너무 만족하고 계세요, 지금. 제가 여기서 보고 있으면 어떤지 아세요? 정말 경로당에서 어르신들하고 똑같아요. 3, 9, 5, 4 이러고 있어요. 네, 이제는 우리 수준에 맞춰야겠죠. 이제 우리 수준에 맞춥니다. 조금 빠르게 갑니다. 5, 4, 3, 4 뭐 이렇게. 좀 빠르게요. 선생님부터 이쪽으로 갑니다. 시작!
3 9
72
너무, 너무, 너무 목이 메이셨어요. 예, 그러니까 너무 목이 메이셨어요. 네, 선생님부터 갑니다. 이쪽으로 시작!
4 4
16 8 7 56 3 6 3 2 7 5
56 6 35 2 9
18 3 6
18
28.
저는 그 김윤정 선생님 36을 너무, 너무 강하게 하셨기 때문에 맞는 줄 알았어요. 순간. 이 선생님이 28 하는 바람에 아니구나. 어우, 강하게 얘기하니까 맞는 줄 알았어요. 야, 너무 잘하셨어요. 너무 잘하셨어요. 야, 이 정도 수준이면요, 다 유치원으로 나온 거예요. 네, 아, 제가 확인했습니다. 아, 너무 잘하셨고.